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 섭리로 본 참 부모님의 위상과 가치 강의의 서론입니다. 전체 강의의 전반적인 큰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이천십삼 년 기원절 선포 이후 이천십사 년부터 자신을 독생녀로 선포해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왜 독생녀를 선포해야 될까? 독생녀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참 어머님의 위상, 참 부모님의 본질을 설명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해 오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만약 참 어머님께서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셨다면 아무 남은 여생 자녀들 격려만 하며 섭리를 이끌어 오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 어머님께서는 인류의 참 부모로서 섭리의 진실을 밝혀주셔야 했던 것입니다. 평화의 어머니 자서전을 보면 독생녀를 선포하시는 참 어머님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하늘 부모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 이름 아래 은폐되었던 하늘 어머니를 독생녀라는 나의 또 다른 이명을 통해 얘기합니다. 자서전 말씀을 중심하고 볼 때 참 어머님께서 독생녀를 선포하신 것은 하늘 부모님을 위함입니다. 은폐되었던 하늘 어머니를 드러내어서 하늘 부모님의 위상을 되찾고 하나님을 하늘 부모님으로 모시기 위함이며 하늘 부모님의 소망으로 이어 시작하는 하늘 섭리의 진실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하늘 섭리의 진실을 참 어머님께서는 하늘 부모님의 소망, 인류의 타락, 독생자 예수님과 그의 재림의 목적을 중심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어머니께서는 늘 하늘 부모님의 소망으로부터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기독교 성직자 초청 만찬에서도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시조를 통해서 보이는 실체를 쓴 참 부모가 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었고 꿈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입니다.
즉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참 부모가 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에덴 동산의 아담, 하와가 인류의 참 부모가 되어야 할 인류 인간 시조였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알아야 처음과 끝이 같으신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늘 부모님의 소망을 이루어야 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됩니다. 그리고 아담, 하와의 자리, 독생자, 독생녀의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따라서 하늘 부모님의 구원 섭리는 독생자와 독생녀를 지상에 보내기 위한 섭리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독생자로 오신 분이 바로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독생자로 오셨으나 독생녀는 함께 오지 못하였습니다. 원래 하늘 부모님은 독생자와 독생녀를 같은 시기에 보내기 위해서 섭리를 진행해 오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 하와가 잃어버린 자리를 다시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천 년 구원 섭리를 통해 오신 분이 바로 독생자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계시를 받고 협조했던 사가랴, 엘리사벳, 마리아가 독생자 예수님이 탄생하도록 역할을 했지만 인간적인 입장으로 돌아서고 하늘 섭리에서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독생녀 탄생을 도울 수 없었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을 가장 먼저 믿고 모셔야 할 세례 요한이 실족함으로써 유대민족이 책임을 못하게 됩니다. 결국 독생녀를 맞이할 수 있는 내외적 환경을 조성하지 못하여 독생녀를 같은 시기에 보낼 수도 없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아담은 무엇이 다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어도 본인이 실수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독생자의 자리는 그대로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삼십삼 년 생애를 통해서 승리한 기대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러기에 독생자는 다시 탄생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반을 상속받은 분이 바로 재림 메시아이십니다. 우리가 일찍 알고 있는 성약 말씀, 구원섭리사의 원리관의 말씀에도 재림 메시아는 예수님이 못다한 복귀 섭리의 근본을 완성하러 오신다고 하셨고, 예수님이 장성하실 때까지 하늘 부모님 편이 승리한 근본 섭리의 토대 위에 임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재림 메시아는 바로 문선명 참 아버님이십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재림 메시아로 참 아버님을 부르시어 재림 메시아 노정을 걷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지 못한 메시아의 사명 완수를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즉, 참 아버님께서는 독생녀를 맞이하기 위한 기독교 기반 조성, 국가 기반 조성을 하여 궁극적으로는 독생녀를 맞이하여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아버님께서는 참 아버님께서 천구백삼십오 년 예수님으로부터 메시아의 사명을 인계받으신 후 이십오 년의 세월은 하늘 섭리를 완성하기 위하여 독생녀를 맞이하기 위한 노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림 메시아는 이천 년 전에 맞이하지 못했던 독생녀를 맞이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늘 부모님께서는 독생녀를 보내주실 곳을 언제부터 준비하셨을까요? 독생녀를 보내기 위해서 하늘 부모님은 한민족을 세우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이 독생녀를 맞이할 수 있는 책임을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하늘 부모님께서는 대비하셔야 하기에 독생녀를 맞이할 환경권을 갖춘 또 다른 민족을 택해 세우셨다고 참 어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독생녀는 기독교 기반 위에 탄생하십니다. 그러면 언제 탄생하실까요? 천구백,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종교개혁의 완성을 본 것은 바로 칼뱅에 의해서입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칼뱅은 신성 로마 제국 의회와 황제에게 교회개혁의 필요성이라는 논문을 제출합니다. 칼뱅에 의해서 기독교 강요가 셋째 판이 완성을 보고 종교개혁의 이론체계가 정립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교개혁으로 태동한 개신교 장로회의 맥을 이은 한국 기독교 기반 위에서 독생녀가 탄생하셨습니다. 우리가 모시고 있는 참 어머님은 육천 년 만에 탄생하신 초림 독생녀이십니다. 한국 기독교 초기 독실한 신앙을 한 삼 대 독녀의 기반 위에 탄생하십니다. 예수님은 사천 년 만에 탄생한 초림 독생자였다면 참 어머님은 초림 독생녀로 하늘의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여성입니다. 또한 하늘 부모님과 혈통적으로 연결된 직계의 딸로서 하늘 부모님을 뿌리로 해서 탄생한 한 분밖에 없는 유일한 여성이십니다.
우리는 무지하여 하늘 섭리를 부분적으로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참 어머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참 어머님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부모로 알고 성장하였으며 배우지 않고도 하늘과 느낌으로 교통하며 성장해 나왔다. 참 어머님은 스스로 판단하고 결심해서 참 부모의 자리, 완성의 자리에 나아갔다. 이러한 참 어머님은 이제 재림 메시아 참 아버님과 함께 섭리의 완성을 보아야 합니다. 하늘 부모님의 뜻의 완성을 위해서는 섭리의 중심축이 지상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 자리를 원리에서는 천주의 중심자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완성된 부부로서 일체를 이룬 그 자리가 바로 사랑의 주체이신 하나님과 미의 대상인 인간이 일체화하여 창조 목적을 완성한 선의 중심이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비로소 부모 되신 하나님은 자녀로 완성한 인간에게 임재하시어 영원히 안식하시게 됩니다. 이때의 이 중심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대상이므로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영원히 자극적인 기쁨을 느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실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진리의 중심이 되어 모든 인간으로 하여금 창조 목적을 지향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본심의 중심도 되는 것입니다. 방금 훈독한 말씀을 중심하고 볼 때 천주의 중심 자리에 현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 하와의 타락으로 이 천주의 중심 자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찾기 위하여 하늘 부모님은 섭리를 해 오셨습니다. 하늘 부모님도 상이고 예수님도 독생자로서 독생녀를 맞이하여 상을 이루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목적도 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오시는 재림 메시아의 지상의 독생녀를 맞이하여 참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이 자리가 바로 하늘 부모님이 현현하실 수 있는 천주의 중심 자리요 섭리의 중심축이 되는 것입니다. 천주의 중심 자리에서 섭리 완성의 중심축이 생겨나는 그 순간부터 하늘 부모님은 당신이 태초부터 꿈꾸셨던 신인의 일체 이상이 이루어진 지상천국 생활을 하, 시작하게 되는 것이고 참 부모님을 통해 자녀를 무한히 번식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독생녀 참 어머님은 지상 섭리 완성의 중심축이 되는 것입니다. 천일국 기원절 이후 섭리 완성의 중심축은 육신을 가진 독생녀 참 어머님이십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시고 천상의 참아버님과 하나 되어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과 인류의 꿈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참 어머님을 대하는 심정. 이천십이 년 구월 십오일 천력 칠월 십칠일 성화식으로부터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섭리의 길에서 본인은 참 아버님의 반려자가 되어 한평생을 그분을 모시고 천륜의 섭리의 길을 함께 헤쳐나왔습니다. 섭리의 길을 출발하면서부터 크게 두 가지 사명 완수를 위해 전력 투구해 왔습니다. 첫째는 본인 당대에 한 맺힌 하나님의 탕감복귀 섭리의 끝을 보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인 이상세계의 구현을 참 아버님을 모시고 당대에 완성시켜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정신평화 월드센터에서 하신 말씀을 제가 읽었습니다. 또 참 아버님은 지금 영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만 무영으로 계실 뿐이지 한순간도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겠습니까? 바로 중단 없는 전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온 누리에 참 부모를 중심한 가운데 사랑과 평화가 넘치고 심정문화가 정착되어 새로운 질서가 정착할 때까지 계속되어야 합니다. 여러분께 오늘 전해주는 이 당부의 말씀은 영계로 떠나시는 아버님의 유언이십니다. 독생녀 참 어머님의 가치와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참 어머님은 오십여 년 세월을 인내하고 기다리시면서 섭리의 진실, 즉 독생녀 선포로부터 첫 단추를 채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천일국 시대를 살아가는 최고의 지혜는 독생녀 참 어머님이 하늘 섭리를 완성하는 중심축이라는 시각에서 말씀과 섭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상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